하영 돌잼입니다.
하영 돌잼입니다.
아!
와, 와, 로봇 청소기 광고가 들어왔습니다.
브라보 로라이 들어왔습니다. 이거 보세요.
아니 이겁니다.
이거 보세요. 어렸을 때 로봇 청소기 있으면 부자였던 거야.
난 집에 청소기도 없었어. 왜 남의 아픈 걸 긁니?
아니,
하지만 오늘은 기분이 좋아. 왜냐? 광고가 들어왔잖아요. 이 로봇 청소기를 간단하게 얘기를 할게. 그냥 일대장. 그 뜻은 무엇이냐? 로봇 청소기 그 시장이 있을 거 아니야. 로봇 청소기 시장 점유율 일 위입니다. 일 위 뭐?
진짜요?
진짜 레알입니다.
제가 신혼부부잖아요? 최근에 로봇 청소기 하나 살려고 마음 먹고 있었거든요?
어. 네.
저거 가지면 안 되나요?
아이!
뭐 쓰실 일이 있으세요? 아, 없...
아!
누군 집 없어?
집 있겠지. 근데 안 쓰잖아.
쓸 거야.
난 살려고 했다니까 진짜로.
진정해.
사이좋게 세 개 주면 되는데 굳이 하나를 줬어? 대놓고 싸우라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생각한 게 있지. 대결을 통해서 이긴 놈이 에스팔 로봇 청소기를 갖고 가는 거야.
그냥 대결이 아니지. 로봇 청소기를 이용해서 대결을 해보는 거야.
지금 바로 에스팔 로봇 청소기를 갈고 개쩌는 대결을 해보더라.
잠시 후.
유사하니
첫 번째 대결, 이름하여 에스팔 로봇 청소기야 대결 좀.
아니.
규칙을 설명해 드릴게요. 가위가위보로 해서 각자 원하는 자리에서 자기 앞에 이 과자 부스러기를 막 만들어놔. 에스팔 로봇 청소기가 먼저 내 앞자리를 청소해 주는 사람이 일 등.
로봇 청소기가 내 근처에 왔어. 근데 이걸 안 치웠어.
그럼 아니지, 치워야지.
그건 아니지. 어.
근데 있잖아요, 여기서 간단하게 멘트 하나만 칠게요. 에스팔 플러스 로봇 청소기는 말입니다. Dual main brush 채택으로 더 효율적으로 먼지 흡입을 하며 흡입력이 최대 육천 파스칼, 물걸레는 단일형 음파 진동 물걸레로 분당 삼천 회 진동을 하는 아주 개쩌는 로봇 청소기입니다.
그게 사실이야?
와우.
사실입니다. 아! 그럼 바로 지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전 여기 할게요. 나오자마자 바로 청소할 수 있게끔
여기다 서도 되는 거야? 기준을 정해야지, 멍청한 놈아.
맞아. 아예 가장자리로 할까?
다시.
진우야, 방금 뭐라고 했어?
앱으로 연동해서 할 수 있거든.
에? 스마트폰과 이 에스팔 로봇 청소기가 연동이 된다고? 이건 정말 개쩌는구만. 아, 행복해.
트럭이.
자, 만드세요.
자, 준비 시작.
오.
아, 그렇지.
자, 나와.
오.
자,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안 돼, 일로 와. 부끄러워하지 말고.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일로 와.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그렇지. 아니, 그걸 말로. 에스팔 플러스.
에.
그렇지, 그렇지. 천천히 일로 와야지.
야, 여기야, 그렇지, 그렇지. 뒤로 가서 돌아, 돌아, 저양, 저 앞으로 컷. 안돼.
아, 일로 와봐. 너 일로 와봐.
야, 어디?
맛있는 거 줄게. 일로 와.
야, 일로 와야지. 일로 와야지.
일로 가라고.
그렇지.
그렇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니야.
이쪽으로 오세요. 그대로 들어오세요.
구석 먼저 청소를 하고 가운데를 청소하나 보다.
하긴 구석이 청소하기가 힘들어. 얼마나 박혀 있습니까? 그런 걸 에스팔 플러스는 안돼 안돼 안돼.
온다. 그렇지. 그냥 가 가. 나이스.
사랑해요, 로보락.
잠시 후.
와, 야, 뭐 주차하는 것 같아. 우와.
오! 지가 다 청소를 해. 그 다음에 들어와서 자동으로 먼지를 비워줘. 여기에 이렇게 다 들어가는 거야.
그냥
로보락이 니네보다 나아.
그런 것 같긴 해.
로봇보다 못하다니.
<laughs> 뭐가 저 자체.
바로 이 라운드로 갑시다.
총 삼 라운드잖아. 이 라운드 내가 이겨서 내가 가져가면 끝이야.
오케이?
그러네. 우리 어찌됐든 여기서 이겨야 돼.
동맹.
지금은 동맹이지만 다음 라운드에는
적이다. 뭐 내가 뭐야?
어디까지 가?
어디가? 로봇! 야!
잠시 후.
두 번째 게임을 설명하겠습니다. 가위바위보를 해서 순서를 정해. 그 순서대로 젠가를 빼야 되는데 빼다가 떨어뜨리거나 자기 차례인데 무너졌어.
어?
그럼 그 사람이 걸리는 거야.
맞아. 여기서 내가 이기면 끝이야.
동맹!
동맹! 지금은 동맹이지만 다음 라운드 때
적이다. 어디가?
아, 또 가네 저거.
어디가?
아, 아까 웃어주니까 그 재밌는 줄 아는 엠비씨 개그맨이다. 와, 재밌다.
우와.
재밌어, 엠비씨 개그맨.
잠시 후.
가위바위보!
이게 빠네.
나 꼴등!
나 일 등.
나 이 등. 시작하자마자 이거 자빠지면 네 탈락이다.
맞아.
그러니까 누가 첫 번째 하라 그랬냐, 멍청한 놈아.
야, 갑자기 청소를 시작합니다. 윙! 치게 하다가 넘어지면 너 걸리는 거야.
아, 그럼 그럼 너 너.
시작!
움직이만 하는 거야. 움직이,
움직이면 하는 거야.
아, 오케이, 알았어.
움직이면.
아, 우.
아니, 안 움직였잖아.
아, 움직이면 하는
아,
아, 움직이만 하는 거라고.
거라고.
응? 됐지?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아!
어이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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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뭐야! 바로 끝났어. <laughs> 빼다가 갑자기 트위스트 돌아버렸어.
어?
탈락한 사람이 다시 세우기야.
자, 가세요.
결승전.
룰이 바뀌었습니다. 시작하자마자 뽑으면 재미가 없잖아요.
십 초 후에 뺄 수 있습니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뒤에 하겠습니다.
아, 나 첫 번째라고?
청소를 시작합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안정적이다.
떨어질 뻔했다! 아! 아! 아, 뭔지 알았다. 로보락 청소기가 내 위에도 먼지가 있는 걸 느껴서 그걸 털어낸 거야. 이렇게 탕탕탕탕 털어낸 거야.
무조건 첫 번째가 안 좋아.
역시 에스팔 플러스야.
플러스 Dual main brush를 채택함으로써 먼지를 자동 흡입하고 육천 파스칼.
로보락이야.
굉장해.
자기 자신도 인지를 하다니. 역시 로봇은 로봇이야. 인간이 로봇을 뛰어넘을 수는 없는 걸까?
이세돌도 알파고한테 졌지. 우리도 로보락한테 졌지.
하지만 마지막 경기는
잠시 후.
이번 라운드만 내가 이기면은 갖는 거지?
아니, 내가 이기지. 로보락은
진심 여기서 내가 이겨서 무승부로 가자. 그리고 또 다른 대결을 하자.
아, 그건 너무 싫어.
싫어.
넌 필요 없잖아 솔직히. 청소도 안 하는 게, 씻지도 않고 양치도 안 하는 게.
야, 청소를 안 하니까 이게 필요한 거야.
양치 안 하면은 뭐 전동 칫솔 필요해?
그치? 너는 머리카락 없으니까.
강진우 패배.
마지막 대결이 있습니다. 이름하여 한번 물리면 인생이 끝나버린 에스팔 플러스 좀비 게임입니다.
좀비 게임? 좀비가 된다는 말이오.
그냥 좀비도 무서운데 로봇 좀비면 더 무섭겠지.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한 게 있습니다. 에스팔 로봇 청소기는 쓰리디 구조광 스캐닝, 아이알 카메라로 장애물 회피 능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장애물을 다 회피하니까 닿을 일이 거의 없다는 거예요.
와우.
이긴 사람이 자리를 지정해 주는 거야.
오케이.
가위바위보.
야! 강진우가 제일 경쟁자지. 여기.
아니 그런 게 어딨어?
얘가 나와서 항상 우회전 하더라고.
아, 왜 이렇게 신중한데?
바로 우회전 하려는데 장애물이 있어. 좌회전 할 수도 있단 말이야?
어?
넌 거기 있어. 이렇게 의자 앞에 두고 여기.
장애물 뒤에 숨는 건 안 돼.
장애물 뒤에 숨는 건 안 되지.
그건 안 되지.
진정해.
죽음의 좀비 게임 시작이다.
저리 가!
우회전!
절로 가! 절로 가! 절로 가!
우회전!
절로 가! 절로 가! 어. 와, 아니야!
아, 아니야.
안 돼! 어, 그래, 가라!
뭐야?
어?
오, 뭐야?
어?
어!
어?
들어가!
바뀌었어!
뭐야?
야, 왜 그래? 저리 가! 가라고! 가지 마!
탈락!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아까 계속 우회전 했는데? 나오면서 인지를 했나?
결승전.
조종한 거 아니야?
조종할 수가 없지. 그냥 청소 누르고 일시정지 누르고 알아서 가는데.
양쪽에 뭔가 딱 막혀져 있으니까 직진한 거 같은데? 역시 똑똑하구만.
결승전인가요?
내가 여기서 이기면 무승부가 되겠지. 가위바위보. 아까 여길 너무 많이 갔어. 여기서 계속 왔다 갔다 했거든. 강진우 여기. 이 녀석이 한 번도 안 간 곳이 있어요. 여기, 여기 한 번도 안 갔습니다.
와! 죽음의 좀비 게임! 죽음의 좀비 게임! 죽음의 좀비 게임! 바로 시작하자!
바로 청소 누를게요.
오케이.
과연 누구한테 갈지?
자, 그대로 가세요. 자, 오케이. 아니야!
뭐야?
아니야!
오, 뭐야?
뭐야? 아니야! 그래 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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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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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턴! 이발 새끼야!
탈락입니다!
어쩔 수 없이 이겼네요.
잠깐, 이 새끼 존나 수상한. 너 핸드폰 줘봐.
왜 안 줘봐?
야, 이거 봐. 아니, 지금 여기 로봇 청소기 있는데 여기 해놓고 시작 누른 거네, 이 새끼.
아유 저런, 들켜버렸네. 에스팔 플러스 로봇 청소기는 구역을 지정할 수 있습니다.
어쩐지 시작하자마자 우회전하는 그 루틴이 있었는데 말도 안 되게 나한테 일자로 왔잖아.
원래는 막 이렇게 이렇게 가잖아. 근데 갑자기 시작합니다.
어.
그리고 아까도 나 저기 있었는데 갑자기 나 쫄로 와. 부정행위입니다.
용납할 수가 없다.
아,
강진우는 아예 탈락이고요.
당신 퇴장입니다. 오지환, 너가 이긴 거야.
내가 이긴 거야?
부정행위잖아.
아싸!
생각을 해봤는데 누가 가지면 또 싸워요.
너는 이제 말할 자격이 없어.
우리 아지트에다 놓는 거 어때요?
그냥
공평하게 싸우지 말고 우리.
어떻게 할 거야? 일 대일 승부를 볼까?
그러면 진짜 피도 눈물도 없는 그걸로 하자.
뭔지 알 것 같은데?
내가 이날 기다렸지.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에스팔 플러스 로봇 청소기!
이 좋은 걸 가위바위보를 한순간에 보세요.
그러면 깔끔하게 누가 이겨서 가져가면 배 아파요.
내가 이겼잖아, 가위바위보.
둘 중에 하면 이겼어. 너 배 안 아파?
박수 쳐줄 건데? 와, 멋있다 이러면서.
네, 여기다가 두고 반려견처럼 이름 지어주고 키우고 먹여주고.
거짓이에요!
그러면 대신 강진우는 우리한테 사기를 쳤잖아. 저기 아까 보니까 여기 먼지 이렇게 이거 해주잖아. 이거 강진우가 앞으로 계속 비워야 돼.
오케이!
어떻게 되면 난 이걸 쓰는 거네. 아싸, 나 이런 거 좋아하는데.
자, 이름을 짓고 끝내자.
에스팔 플러스 로보락이잖아.
에스팔 로보락이니까 에이스팔로마.
탈락,
나는 개인적으로 신철민이라고 지었으면 좋겠어.
아, 그러면 고민형 철진이랑 이름이 좀 너무 비슷한데?
탈락,
나 그냥 간단하게 위잉 위잉 하니까.
탈락.
저에게 새로운 가족이 생겼습니다. 이 가족에게 이쁜 이름을 지어주시면 그 이름으로 평생 행복하게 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굿밤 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에헤.
돌잼 돌잼 돌잼.